1277번 설명하겠습니다. 문제 잠깐 읽어볼게요. 좌표 평면의 중심이 1,1이고 반지름의 길이 1인 원이 있어요. 자, 그러면 XY축에 동시에 접하겠네요. 원점을 지나는 y equal mx가 있는데 만나는 점이 AB고요. 이 AB에서 각 원에 접하는, 요 점에 접하는 두 직선이 수직이 되도록 모든 실수 m의 값을 구하라. 접한다 했고요. 수직이라고 했죠. 그러면 잠깐 보세요. 여기가 접하면 접선이 수직이잖아요. 수직이죠. 여기가 90도예요. 그럼 여기가 90도면 사각형이라 여기가 90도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면 이게 정사각형이 돼요. 맞죠? 그럼 여기가 길이가 1이고 여기가 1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는 루트 2가 되고요. 여기는요, 2분의 루트 2가 되죠. 여기가 45도, 45도 또 90도잖아요. 그래서 2분의 루트 2가 돼요. 그래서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쓴 게 2분의 루트 2라서 이 직선을 음함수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퀄 제로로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하고, 그리고 이 직선에다가 1,1을 대입한 게 2분의 루트 2라고 했죠. 그래서 루트도 있고 절대값도 있어서 이거를 제곱을 해서 방정식을 만들어내면 이렇게 나와요. 이 조건이 바로 만족시키는 m의 합을 구하라 그러면 근계를 써서 m1 플러스 m2는 이거분의 마이너스 4 그래가지고 플러스 4가 돼요. 됐죠? 그래서 답이 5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